두부 다이어트 시작해보자. 살을 빼기 위해 무리하게 식사량을 줄이지 마세요. 결국 요요현상이 올 수 있거든요. 그것보다는 영양을 제대로 채우는 게 좋아요. 다이어트에 두부를 더하는 건 어때요? 두부는 열량이 낮아요. 그래서 살찔 부담이 적어요. 두부 반모가 칼로리가 팔십사 킬로칼로리 밖에 안 되거든요. 거기다 수분이 많죠. 그 말은 포만감을 줘서 과식을 막게 한다는 거예요. 두부는 영양소도 많아요. 일단 단백질 식품이죠. 그리고 신진대사 올리는데 필요한 아미노산, 칼슘, 철분 같은 무기질도 많아요. 식이섬유도 풍부해 장 건강에도 좋아요. 두부보다 더 칼로리가 낮은 건 바로 순두부예요. 순두부는 게다가 칼로리가 더 많죠. 야식으로 먹기 딱이에요. 배고픔이 느껴질 때 먹으면 좋아요. 두부같이 콩으로 만든 음식은 심장 건강이나 뇌혈관 예방 음식으로 좋아요. 콜레스테롤 낮추는 데도 좋죠. 또 갱년기 증상 완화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. 뼈 건강에 좋다고 하니 다이어트에 두부가 더해지면 건강까지 확실히 챙기겠어요.